안녕하세요. 바른휀스 대표 조대표입니다. 경기도 여주 전원주택단지에 시공을 왔습니다. 펜스는 메쉬 펜스 높이 1200, 라인에 맞게 실을 띄우고 간격을 맞춰서 기둥을 세울 거예요. 경사가 심해서 조심해야 합니다. 거기에 외문 한조까지 추가해서 시공을 할 거예요. 땅을 파서 하는 기초 시공과 앙카 시공 모두 할 겁니다. 이렇게 모두 완성되었는데요. 대문은 굳을 때까지 3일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고객님이 출입하실 수 있게 한쪽은 떼어서 복원할 거예요. 밑으로는 앙카로 시공되었고 높낮이에 맞춰서 기둥을 길게 뽑아서 자연스럽게 시공했습니다. 경사가 심한 기초 부분도 예쁘게 시공했고요. 강아지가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틈이란 틈은 다 막아드렸습니다. 총 80m 정도 시공한 것 같네요. 이렇게 보람찬 하루가 끝났습니다. 고객님도 만족하셔서 다행이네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